사랑의 핵심은 성적 욕구이다. 사랑 없는 성욕은 존재할 수 있다. 그러나 성욕이 없는 사랑은 본인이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결코 존재할 수 없다. 사랑과 성적 욕구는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사랑을 나누는 이들은 자신들의 유전자를 이어받은 후손을 남기고 싶어 한다. 사랑을 함으로써 우리는 다음 세대를 이어갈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것은 신께서 인간에게 내리신 혹독한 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축복이기도 하다. 모든 열의는 표면적으로는 순수해 보일지라도 그 근본은 성적 욕구에 있다. 우주의 근본 원리는 서로 짝을 이루려는 의도적인 행동이다. 그것이야말로 모든 것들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진짜 핵심이다. 이것이 바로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이유이다. 만약 성적 욕구가 단순히 감각적인 즐거움에 불과하다면 외모가 아름답거나 못생겼다는 사실은 전혀 중요하지 않을 것이다. 이는 성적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대상이라면 누구든지 상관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미가 결여된 사랑은 덧없는 성욕에 불과하다. 성욕은 인간의 다양한 욕구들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것이라 할 수 있다. 결과적으로 성적 욕구는 우리 인간이 가진 욕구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욕구라고 할 수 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에서도 항상 정신적인 사랑만으로 만족하기 어렵고 은근히 육체적인 관계를 원한다는 것과 서로 아무리 사랑을 확신해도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혀 위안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면 순수한 정신적인 사랑도 그 바탕에는 육체적인 사랑이 깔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사랑은 종의 번식을 위해 자연이 마련한 덫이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에게 에너지와 활기를 불어넣어준다. 하지만 만약 사랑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세상의 모든 귀중한 물건들도 하찮게 느껴질 뿐이다. 그리고 스스로의 생명조차도 하찮게 여긴다. 사랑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온다. 사랑은 슬픔과 기쁨, 아픔과 즐거움, 천국과 지옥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사랑보다 더 달콤한 것은 없다. 사랑은 세상 모든 것을 바꿀 힘을 가졌다. 사랑은 죽음과 삶을 넘어서며 때로는 놀라운 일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사랑은 태풍처럼 강렬하게 다가와 모든 것을 휩쓸고 지나간 후에는 그 흔적만 남는다. 사랑은 아픔과 기다림을 견디는 것이다. 삶에서 가장 인상 깊고 충격적인 일은 대체로 사랑이라는 감정으로부터 비롯된다. 남녀가 서로 상대방을 고를 때 무엇보다 중요하게 작용하는 요소는 연령대이다. 초경을 시작하는 나이부터 폐경에 이르는 연령대의 여성은 외모가 뛰어나지 않더라도 남성의 관심을 끌게 된다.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라면 비겁한 사람도 자신에게 닥칠 위험과 부담을 감수하고 용기를 낼 수 있다. 사랑에 빠지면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비판에 신경 쓰지 않게 된다. 사랑에 빠진 이에게는 온 세상이 자신과 연인만이 존재하는 듯한 아름다운 곳으로 느껴진다. 따라서 나머지 사람들은 귀찮은 파리와 같은 존재일 뿐이다. 사랑을 할 때는 감정이 논리나 판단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 대부분의 경우 강렬한 사랑은 첫눈에 빠르게 깊어진다. 사랑을 원한다면 자신의 감정에 충실해라. 오직 본능에 의지해야만 진실되고 열렬한 사랑을 이룰 수 있다. 합리적인 판단하에 결혼을 결정하는 커플들도 있으나 그런 경우 강렬한 사랑에 빠지는 경험은 하지 않는다. 하지만 이는 결함이 있는 기계처럼 위태롭고 엉성하다. 그것은 언제 붕괴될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취약하기 때문이다. 본능에 따라 충실하게 느끼는 감정들로 이루어진 사랑이야말로 인생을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 하나이다. 사랑은 누군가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수도 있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혜와 열정을 잃게 할 수도 있다. 사랑을 얻기 위해 때로는 자신에게 중요한 무언가를 놓치기도 한다. 비통함에 빠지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는 영웅일지라도 사랑 때문에 느끼는 슬픔은 억누르기 힘들다. 때로는 영웅도 사랑을 위해서라면 승리를 내려놓을 수 있다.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가치를 지니기 때문이다. 뜨거운 사랑은 둘 사이의 사랑의 가치관이 같을 때 이뤄진다. 그렇지만 각자가 바라는 이상형의 조건들이 완전히 똑같은 상황은 매우 드물다. 사람이란 본디 선천적으로 결핍된 부분을 채워서 완전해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 그리고 이러한 욕구는 사랑을 하게 될 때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다. 본인에게 결핍된 특성을 가진 상대를 찾게 되는 것이다. 그런 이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열정적으로 사랑에 빠지게 된다. 그렇지만 객관적인 기준으로 이상형이라 여겼던 사람을 실제로 만나더라도 열정적으로 사랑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는 주관적으로 서로의 감정이 맞지 않기 때문이다. 실제로는 사랑은 논리보다는 감성에 의해 이끌리는 경우가 많다. 사랑의 불꽃은 그 어떤 종류의 열정도 뛰어넘는다. 그 어떤 사람도 사랑에 대한 열정보다 더 큰 열정을 다른 일에 쏟아붓지 못한다. 사랑은 비즈니스에서의 성취나 교우 관계 또는 관심사보다도 훨씬 강력한 영향력을 지닌다. 삶 속에서 가장 가치 있고 빛나는 순간은 바로 사랑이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의 모든 행동에는 변화가 생긴다. 어떤 상황에서도 열정적이고 낙천적인 자세를 유지하며 늘 기분이 고조되어 있다. 사랑은 삶에 대한 큰 열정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다. 사랑이라는 감정 안에는 장막 같은 것이 있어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사랑만 받으면 한없이 행복해질 것이라 믿게 된다. 남성은 자신의 특성과 조화를 이루는 여성을 만나기 위해 애쓴다. 남성은 자신에게 맞는 여성을 찾으면 매우 큰 애정을 느끼게 된다. 그리고 그녀와 결혼하게 된다면 누리게 될 행복을 달콤한 꿈으로 상상하게 된다. 미모의 상대방을 만남으로써 스스로 부족한 점을 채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남성의 애정은 성관계 후 급격히 줄어든다. 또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가진 여자보다 다른 여자들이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게 된다. 그러나 여성은 성관계 후 상대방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경향이 있다. 연애 결혼을 한 사람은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야만 하는 아픔을 감수해야 한다. 결혼 후에는 연애 시절의 환상과는 달리 현실적인 문제들에 직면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서 사랑의 환상은 점점 사라지게 된다. 하지만 중매 결혼을 한 사람들은 이러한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 해당 결혼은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성립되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붕괴되는 경우는 비교적 적다. 여자는 재산, 명예, 힘, 그리고 성공한 남성의 모습에 매력을 느낀다. 여성의 성격이 좋다는 것은 남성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지 않는다. 사람은 사랑에 빠지면 자신이 바라는 이상적인 모습을 상대방에게서 찾는다. 사랑의 첫 단계에서는 대개 환상이 존재하며 대부분의 사랑이 끝날 때 이러한 환상은 사라지게 된다. 결혼은 남성의 권리를 절반으로 줄이고 책임은 두 배로 늘리는 것이다. 사랑은 세상을 바라보는 혜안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큰 분란을 일으키는 불씨가 되기도 한다. 사랑은 친한 친구들과의 의리와 우정마저도 저버리게 할 수 있다. 사랑은 맹세의 서약도 무력하게 만들고 단단한 사슬도 끊어버린다. 사랑은 간혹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주며 목숨이나 건강, 돈, 명예, 만족감 같은 것들을 삽시간에 앗아가기도 한다. 사랑은 때로는 정직하던 사람도 거짓말하게 만들고 충성스럽던 신하도 배신하게 만들 수 있다. 사랑은 우리를 끝없이 지배하는 절대적인 군주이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그 사람을 존경하기란 매우 어렵다. 따라서 우리는 타인에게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 애쓸지 아니면 타인으로부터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힘쓸지를 정해야만 한다. 타인을 사랑하지 않고 그저 사랑받기만을 원한다면 그러한 바람은 절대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다. 타인에게 조건 없이 사랑을 주지 못하고 사랑을 갈구하는 것은 그릇된 행동이다. 사랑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며 결국엔 원하는 바를 성취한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국 바다라는 최종 목적지에 이르는 물처럼 사랑도 결국에는 그 목표를 달성하게 된다. 사랑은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고 특별한 것이다. 사랑은 추운 겨울 속에서도 장미꽃을 피어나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 사랑은 서로 떨어져 있을 때 느끼는 외로움과 추위, 그리고 함께 있을 때 경험하는 가시에 찔리는 아픔 사이를 오가면서 마침내 그 둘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찾는 법을 배우게 된다. 남성 및 여성은 신체적 구조와 정신적 영역에서 큰 차이점들이 존재한다. 본성 또한 차이가 난다. 그러므로 남성이 여성을 파악하고 여성이 남성을 이해하는 것은 실제로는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다. 남성은 지속적으로 자신의 역량과 애정을 확장하려는 욕구를 지니고 있다. 하지만 여성은 보통 한 남성과의 사랑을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 남성은 항상 다른 여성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여자는 한 사람에게만 충실하려고 애쓴다. 이는 자연스럽게 인간에게 주어진 본능이다. 이러한 여성의 행동은 자신의 후손을 돌볼 보호자를 곁에 두고 싶어하는 본능에서 유래한다. 남성은 연애 중에도 다른 이성에게 눈길을 돌리는 경우가 있지만 여성은 일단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랑에 온 마음을 다한다. 시간이 지나 사랑이 떠나가고 나서야 비로소 알게 된다. 사랑은 사람에게 짙은 안개와 같은 흔적과 쓰라린 비극을 준다. 그러나 또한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여기던 일도 이루어지게끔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다. 현실 속에서 사랑의 힘으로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준다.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질 때 우리는 사랑의 위대함을 느끼며 미소 짓게 된다. 사람은 불안정하며 쉽게 상처받을 수 있다. 따라서 사람은 스스로 부족한 점을 채우려는 바람을 지니고 있다. 미비함은 걱정과 위협을 함께 초래하기 때문이다. 모자람을 채워주고 완성시켜주는 것이야말로 사랑이 가진 가장 멋진 이유 중 하나이다. 사랑은 인생에서 한 번의 실수지만 그 실수가 없다면 우리도 없을 것이다.